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시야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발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지금부터 만두 들어갈 건데요. 저희는 예쁘게 포즈를 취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희를 예쁘게 찍어 주시면 됩니다. 혹은 저희 같이 만두 만두 율동을 같이 해 주셔도 괜찮습니다. 자 그리고 저희가 호로 노 스레 트과들어하면다 같이 플라스테가하면서 흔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다들 아셨죠? 너무 어렵지 않습니다. 만두 플라스테가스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아 가보겠습니다. 아 와! I 2, uh, to 3, go. My colombia Colombian No Italian, I'll be only. What the Mandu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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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dubandu mandu mandubandu. Mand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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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!